ETF스토어 연일 시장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ETF 상품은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ETF 상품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래에셋 자산운용 송승현 우리 매니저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저희가 얘기하고자 하는 ETF가 글로벌 혁신 블루칩 TOP10. 명칭에서 보시다시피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미래에셋 자산운용 ETF 팀에서 보는 글로벌 혁신 블루칩 의미가 뭔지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사실 이 상품명이 처음 정해졌을 때 와, 이렇게 직관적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딱 정했더라고요.
그렇죠.
사전적 정의부터 하자면 뭐 혁신이란 거는 완전히 바꾼다, 새로 뭐 도전한다, 약간 이런 쪽이 있고, 블루칩 같은 경우는 포커에서 블루칩이 가장 비싸고 제일 우량한, 제일 가치가 높은 종목이라고 합니다.
네. 네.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우량주를 뜻하는데, 이 혁신이랑 블루칩을 합치면 뭐가 되냐? 그냥 우량주가 아니라 새로운 트렌드를 선도하는 우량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시점에서 이런 혁신 블루칩을 왜 주목을 해야 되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보면은 과거 증시 흐름을 살펴봤을 때 당시에 약간 혁신을 주도한 종목이 주도주가 된 경향이 좀 많았기 때문인데요.
네네네네네.
80년대 초반에 이제 에너지 위기가 있었죠. 엑손모빌 같은 석유 관련 종목들이 이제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고요. PC 시대가 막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제 IBM 같은 종목들이 80년대 후반부터 이제 강세를 보이기 시작했고, 그러던 종목이 90년대 와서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등장을 했고요.
인텔. 아, 그렇죠.
그 외에도 뭐 인텔, 닷컴 버블에 따라서 야후, 아마존, 이베이 같은 인터넷 기업들이 이제 등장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 이후로는 글로벌 금융위기 전후로는 워낙 시장이 다 어려웠다 보니까 가치주라는 컨셉이 등장을 하면서 마스터카드라든가 피자헛, 듀폰, 우량한 종목들, 건실한 종목들에 대한 장기 투자가 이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했고요.
네.
그 이후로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4차 산업이라는 테마가 등장하면서 대표주가 이제 애플, 아마존 이런 종목들이 됐고, 2010년대 후반에 들어서는 이제 AI 관련주, 최근 이제 메가 트렌드에 따라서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한 종목들이 애플, 아마존뿐만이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이런 종목들이 이제 지금 이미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아마존, 테슬라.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이제 한 바구니에 담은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의 영역, 메가 트렌드를 이제 저희가 뽑은 게 AI and 빅데이터, 반도체, 전기차를 위시한 차세대 모빌리티, 헬스케어, 바이오테크, 이 네 가지 영역을 이제 저희가 메가 트렌드로 선정을 하고, 이 네 가지 영역 테마 중에서도 가장 우량한 종목들을 10종목 선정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형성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떤 산업에 주목해야 될 부분들이 보면은 꾸준히 좋은 기업들도 있겠지만 그 시대에 딱 또 걸맞게 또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들도 있잖아요.
네.
이 시점에 요 네 가지 분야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이유도 궁금하고 과연 무슨 기준으로 선정이 됐을까? 예, 이 부분도 한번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그래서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그릴지 몰라도 어쨌든 그런 단기적인 변동성을 주는 요인들이 지금도 있어왔고 앞으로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럼 이런 환경에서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우상향하는 종목을 찾으려면 정말 좋은 종목들, 좋은 주식들을 찾아야 되잖아요.
음, 음,
블루칩 같은 경우는 우량주를 얘기하는데 재무구조도 좋고 수익성도 좋고 안정적이고 그런 요소들을 모두 갖춘 종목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강세장에서는 혁신 테마니까 주도주로서 시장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겠지만 하락장에서도 하락을 방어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 있어서 이제 블루칩이라는 컨셉에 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기본적으로 블루칩주다 보니까 초대형주, 최소 이제 시총이 500억 달러 이상이 되어야 되거든요.
어,
평균 거래대금도 커야 되는, 그러니까 거래가 많이 되는 초대형 우량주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네 가지 테마에서 각 테마의 매출 비중이 50% 이상.
음, 음,
그래서 그 테마에 대해서 노출도가 높은 기업들이 기본 유니버스입니다.
아하,
이 종목 중에서 이제 성장성과 수익성 지표를 두 개를 봐요. 먼저 성장성 지표를 봅니다. 5년 동안 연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플러스여야 됩니다. 왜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증가율이 아니라 매출액 증가율이냐?
음,
테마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어쨌든 5년 연속으로 매출이 성장한다는 게 아무래도 대표성, 설명력이 좋지 않을까 해서 이제 연평균 매출액 증가율을 그 선정 과정으로 선정을 했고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수익성입니다.
음,
세계 분기 평균 ROCE, Return on Capital Employed.
음, 음,
영업활동에 사용하는 자본 수익 효율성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넣은 돈에 비해서 얼만큼 효율적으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있냐라는 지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가지의 지표를 기준으로 선정된 종목들이 이제 혁신 블루칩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아까 전에 네 가지 이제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네네.
이 혁신 블루칩의 4대 이제 테마하고 보유 종목도 이제 궁금하잖아요. 어떤 것들이 좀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첫 번째 테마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제 AI and 빅데이터.
<clears throat> AI, 예, 빅데이터.
최근에 사실 올 초 이후로 챗GPT가 등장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셨고 실제로 많이 투자도 하셨을 그런 종목들이기는 합니다.
네. 네네네네.
챗GPT가 등장하면서 이제 생성형 AI에 대한 관심도 당연히 높아지고요. 이런 AI의 발전 속도에 따라서 관련된 종목에 대한 투자도 당연히 높아졌을 거고요.
음. 그렇죠.
AI 시장이 리서치 기간마다 다르지만 연평균 30% 정도 10년 동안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컨센입니다.
음. 아, 야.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제 보시고 하시는데 AI가 워낙 광범위하다 보니까 이제 단일 종목만 보시긴 좀 그러실 거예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종목을 대신 뽑아드린다는 의미에서 네 종목을 뽑았습니다.
음, 음.
이제 사실 네 종목에 대해서 이미 투자자분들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들이 어떤 기업인지는 굳이 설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각자 기업들이 속한 산업에서 시장 점유율을 정리해놨는데 보시면 다 글로벌 1등입니다.
네네네. 그렇죠. 네. 음. 네네.
다른 종목들도 많지만 이 네 종목들이 아무래도 이 테마를 좀 이끌어 나가는 종목이고 이 테마 주 중에서도 가장 우량한 종목이다 라고 이제 저희는 판단해서 이제 편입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AI는 이렇게 빅테크 기업은 이렇고, 이제 반도체는 또 어떤가요?
네. 반도체는 AI 빅데이터에도 당연히 필수적인 하드웨어고요.
네네네.
그 외에도 우리가 이미 대세가 돼버린 하나의 트렌드가 돼버린 뭐 블록체인이라든가 메타버스 모든 영역에 사용되는 알 같은 존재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이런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두 번째 요소를 집어넣고요. AI의 시대가 도래하다 보니까 AI는 곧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GPU에 대한 수요도 늘 수밖에 없고 더 많은 생산이 필요하고 더 이렇게 생산 능력을 가진 더 좋은 기업들이 각광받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반도체 종목 중에서 뽑은 대장주가 엔비디아와 대만의 tsmc.
엔비디아이. 그래,
이 엔비디아라는 종목이 AI에도 접촉이 되는 테마고 반도체에도 접촉이 되는 테마다.
예. 접촉이 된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종목이고 많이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죠, 그죠, 그죠.
tsmc 같은 경우 여기는 뭐 압도적인 1위죠 사실은.
TSMC. 아, 워낙 유명하고, 뭐, 그죠, 그죠, 그죠.
시총도 보시면은 엔비디아가 GPU 기준으로도 한 58%, 60% 수준으로 글로벌 압도적인 1등이고요.
네. 음,
tsmc 역시 압도적으로 MS 1위다.
음,
기술력도 엄청나다고 들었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3나노미터 반도체 생산 수율이 세계 최고라고 들었어요.
그렇죠.
제일 정확도가 높다.
음, 음. 그렇다면은 이제 차세대 모빌리티 클린 에너지인데, 모빌리티는 좀 대충 몇 종목은 좀 상상이 돼요.
네네. 크게 세 종목이 있고요.
네,
아무래도 차세대 모빌리티 이퀄 친환경 신에너지 차다 보니까 결국은 클린 에너지 탄소 중립 정책하고 저촉되기 때문에 한 가지 테마로 묶었고요.
네네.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세 종목은 당연히 이제 미국의 테슬라와 중국의 BYD, CATL 이렇게 세 종목입니다.
테슬라, BYD.
전기차 시장에서 어떻게 보면 정말 innovator of innovator잖아요. 미국 내에서도 어쨌든 전기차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고 제가 파악하기로도 이제 완성차에 비해서 이제 영업이익률이나 이런 게 압도적으로 높게 유지되고 있는 수준이다 아직도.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앞으로도 이제 혁신을 주도할 종목이기 때문에 테슬라를 했고요. 중국에서도 BYD랑 CATL 두 종목이 선정이 됐는데요. CATL은 뭐 아시겠지만 이제 배터리셀 제조업체에 있어서 이제 당연히 글로벌 1등이고 BYD 같은 경우는 배터리셀 용량 기준으로 봤을 때 글로벌 2위 생산 기업이고 글로벌 전기차 완성차 기준으로는 테슬라를 이제 작년 하반기 이후로 앞질렀습니다.
네. 음, 음.
지금 BYD나 이런 중국차들이 유럽 진출도 이제 조금씩 하고 있고요. 동남아시아나 제3시장에 대한 이제 점유율도 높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성장성이 기대되는 좋은 종목이다라고 시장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사실 전기차 테마에 대해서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많이 아실 거고 많이 투자를 하실 건데 이미 상장된 상품들이 다 대장주나 대표 종목들을 뽑고 있지만 대장 of 대장, 정말 그중에서 우량 of 우량주만 선별적으로 투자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헬스케어는 어떤 게 있을까요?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뭐 당연히 다 고령화를 지금 앞두고 있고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의약품에 대한 수요도 높아지기 때문에 중요한 사업이잖아요.
예. 네.
제약 바이오 업계도 워낙 다양하잖아요. 치료제도 분야에 따라 워낙 다양하고요. 최근 트렌드는 당뇨, 면역, 항암 이 부분은 이미 많이 경쟁을 하고 있고 여기에 이어서 비만, 알츠하이머 같은 치료제, 그중에서 저희가 대장주인 일라이릴리를 뽑은 게 비만 치료제가 당뇨 치료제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 효과가 있다는 것이 이제 증명이 되면서 비만 치료제로 따로 임상을 하고 FDA 신청서를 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음. 네. 네네네.
당뇨 때부터 강세를 보인 종목이 결국 일라이릴리입니다.
음. 음.
미국의 대표적인 제약사 중에 하나고요.
음.
원래는 미국에서 시가총액이 제일 높았던 제약사가 존슨앤존슨이었는데 최근에 탈환했습니다.
맞죠.
대형 제약사다 보니까 현금 흐름이 좋지 않습니까?
아.
R&D도 적극적이고요.
음.
M&A도 적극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립한 지 150년이 다 돼가는 기업인데 최근 매출 비중의 70% 이상이 2014년 이후 개발된 신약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만큼 신약 비중이 높을 정도고 결국 이제 R&D나 이런 부분을 소홀히 하지 않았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음. 음.
최근도 이제 뭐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나와서 이제 FDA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는 뉴스 때문에 시장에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알츠하이머라는 게 사람이 아직까지는 극복할 수 없는 병이다라고 시장에서 알고 있는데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극복하는데 한 걸음 더 나가는 그렇다는 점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정말 innovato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총 지금까지 따지면 10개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각 분야별로 대표 종목들이 하나씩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럼 요런 종목들을 토대로 이제 그 혁신블루칩 TOP10 ETF가 이제 만들어진 거죠.
네, 29일 날 상장하는 상품이고요. 기초 지수는 글로벌 혁신 블루칩 top 10 index고 달러 환헤지를 실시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총보수는 49bp고요. 구성 종목은 10종목, 그리고 보통은 이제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많이 적용하는데 이 종목은 그러니까 아까 10종목이 고루고루 10%씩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rebalancing은 1년에 2번 실시를 합니다.
업종별로 편입 비중을 보면 아무래도 AI 분야가 좀 많이 들어가는 거네요. 40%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이 아까 전에 모빌리티 쪽, 그 다음이 반도체, 그 다음에 바이오.
40% 들어가고, 네.
아무래도 최근에 한 이슈되는 순서대로 조금씩 전체 비중은 좀 더 들어간다.
아무래도 그런 거 있습니다.
종목 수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29일날 이제 상장을 하는데요.
예.
이 상품은 어떤 성향의 투자자들이 좀 들어가면은 좋을까요?
개별 종목을 투자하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투자하고 싶으신데 접근을 못하신 분도 분명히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이런 종목들을 이제 개별적으로 투자하시는 것보다 당연히 ETF로 묶어서 투자하시는 것이 좋고요. 혁신 테마에 대해서 한 종목은 사실 수 있지만 이게 4개를 골고루 해서 10종목을 사시는 거 어떻게 보면 좀 번거로운 일이잖아요.
음. 음.
혁신 블루칩 top 10을 한꺼번에 사시면 10종목을 한 번에 사시는 효과를 가지실 수 있기 때문에 테마에 대해서 좀 동시에 편하게 손쉽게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음. 음. 음.
장기 성장성이 부각되는 테마다 보니까 저희가 또 추천드리는 거는 연금 투자에서 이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기 좋은 종목이다.
네.
뭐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산업들을 다 담고 있는 종목들이라 나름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혁신 블루칩 TOP10 ETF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봤고요. 미래에셋은 앞으로도 상품이 계속 준비 중인 것들이 많아서 좋은 상품 많이 좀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